안녕하세요. 골드나라 배재한입니다. 저번 초창기인가요? 제가 유튜브 방송을 하면서 금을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소개를 시켜드린 적이 있어요. 그 동영상이 조회수도 많고 저한테 직접 이제 전화 문의도 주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 대표적인 예를 오늘 이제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그에 앞서서 그 금시세랑 은시세, 국제금시세가 최근에 올랐는데요. 그 오른 내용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드리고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시세 차트 한번 보실게요. 은시세부터 먼저 볼게요. 은 가격이 지난 금요일 날, 지금은 조금 내리고 있어요. 지난 금요일 날 장에서 급등을 했어요. 트로이온스당 15.3불에서 15.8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그러면 15.8 빼기 15.3 이렇게 하시면은 0.5 올랐죠, 이게. 그럼 0.5 나누기 15.3 이렇게 하면은 0.032 곱하기 100 하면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은 가격이 3.26% 정도 올랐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급등을 한번 했다가 맞죠? 여기 이제 1년 차트 이렇게 보시면은 고개를 저번에 상승을 한번 했다가 다시 이제 조정 파동을 겪고, 이게 이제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꺼보면은 플랫형으로 나와요. 상승 깃발형이라고 얘기하죠. 여기서 상승을 하게 되면 이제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금 차트도 한번 보실게요. 금도 마찬가지로 1280불에서 1300불을 돌파했다가 오늘은 지금 현재로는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제 장이 끝나봐야 알겠죠. 우리나라가 시작되는 내일 새벽쯤 돼서 금 시세가 어떻게 1300불을 <clears throat> 지지를 하고 재차 상승을 하는지 아니면은 하락을 하는지, 어쨌든 의미 있는 지수대라든지 박스권은 돌파를 했어요. 강하게 상승을 한 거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박스권 상단을 일단 뚫었어요. 뚫고 가면은 좋겠죠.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국제금시세랑 은시세랑 가격이 많이 상승했는데 국내 금시세 이게 소매 판매하는 한국금거래소를 보시면은 오늘 시세 변동이 없어요. 이게 왜 그런지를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요거는 이제 그 한국금거래소 3M 사이트입니다. 도매 시세 거래를 하는데 조금 보기 쉽게 하려고 제가 모바일 버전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모바일 버전 핸드폰으로 보면 있죠. 한국금거래소 3M 해가지고 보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올 거예요. 이제 국내 금 가격, 금 시세를 결정하는 거는 국제 금 시세랑 환율이라 그랬죠. 트로이온스당 1299.21달러 나누기 31.1035 하면은 그람당 단가가 나오죠. 거기서 곱하기 지금 얼마입니까? 환율이? 환율이 1120원, 1119원, 17원, 16원 이걸 곱하면은 금 가격이 나와요. 그 기준 시세 이게 나온다 그랬죠. 그람당으로 환산을 하면은. 자, 보실게요. 여기 이제 뭘 설명을 드리냐면은 지난 금요일날 국제금시세가 굉장히 상승해서 1300불 이상에서 여기에서 보이죠. 1300점 뭐 몇 해가지고 보이죠. 그러면서 아침에 10시에 이제 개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금 가격이 올라가죠. 기가 막히게 환율이 하락을 하기 시작하죠. 1120원에서 1116원 이렇게 하락을 하기 시작해요. 이러면은 이제 상쇄가 되는 거죠. 환율이 예를 들어서 1120원에서 1110원까지 만약에 1% 정도 하락을 했다 그러면은 금 가격이 1% 올라가도 국내 금시세는 그대로예요. 그래서 이제 국제 금시세는 많이 올랐는데 국내 금시세가 왜 이렇게 많이 안 오르고 변동이 없냐 라고 얘기 들으면은 환율이 이제 조정받아서 그렇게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금 가격이 이렇게 1305불 정도 장중에 상승을 했다가 지금 떨어져요. 이때는 또 기가 막히게 환율이 또 반등을 해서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 현상이 지속적으로 한 번씩 보면 일어나거든요. 희한하게. 저 혼자 이 음모론적인 관점에서 야, 국내에서 금을 많이 매집을 하려고 국제금시세가 올라가면은 환율을 하락시키고, 그죠? 그러면 금 가격이 잡히거든요. 고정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하나라는 이제 엉뚱한 생각도 한 번쯤 해본 적이 있어요. 기가 막히게 근데 이게 그렇게 좀 비슷하게 많이 움직여져요. 이런 거 이제 참고 한번 하시면 되고, 모바일 버전에서는 그냥 휴대폰으로 보시면 간단하게 하시면 돼요. 요거를 저희가 이제 PC로 옮겨오다 보니까 이제 이런 화면이 보이는 거고요. 같이 비교를 할 수 있어서 한번 봤습니다. 요거는 이제 PC 버전이니까 보셔서 참고를 하시면 되고, 예. 기준 시세에서 도매 시세로, 도매 시세도 뭐 수입하는 업자라든지 이제 이 제품을 만드는 업체들이 있죠. 거기에 대한 최소한의 마진이 붙어서 나오는 게 이 가격이라 그랬어요. 그러면 17만 7,300원 곱하기 1.1 그러면은 이제 한 돈당 도매로 거래 시세가 됩니다. 17만 7,300원 곱하기 1.1 하시면은 19만 5,030원. 여기가 이제 소매점에서 이제 부가가치세를 포함해서 이제 받는 금액의 기준이 되겠죠. 물론 여기서 이제 공임이 포함된다. 제품을 만들 때 공임이 포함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17만 7,300원. 한 돈 열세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뭐 2만 원의 비용이 발생했다. 2만 원 공임 비용. 그럼 이게 부가가치세 별도로 공급가액입니다. 곱하기 1.1 이렇게 하시면은 21만 7,000원 이렇게 나와요. 21만 7,000원 이렇게 나오고, 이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뭐 한국금거래소에서 들어가서 어떤 순금 제품이 있다. 한 돈을 하고 싶은데 가격이 22만 9천원이다, 8천원이다, 22만 5천원이다 나오잖아요. 그러면 빼기 22만 5천원이다 이러면은 7,970원 남죠. 판매 기준으로 나누기 22만 5천원 이렇게 하시면은 곱하기 100 이렇게 하시면은 소매점에서 판매하면서 남는 수수료가 3.54%. 가령 예를 든 거예요. 그만큼 이제 크게 골드바 수량이 많아지거나 단위가 커지면은 이 마진율이 적어요. 그러니까 투자용으로 이렇게 하는 골드바 같은 경우에는 마진율이 작을 수밖에 없죠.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실버바 이제 금하고 가격 한번 볼게요. 실버바가 70만원, 72만원, 68만 5천원 막 이랬는데 지금 가격이 이제 73만 1,000원 됐어요. 이제 한국금거래소 실버바가 굉장히 인기 있어요. 저번 편에서 말씀드린 대로 좋은 실버바, 좋은 골드바를 사시면은 되팔 때도 좋은 가격을 받는다 그랬죠. 순수하게 제품의 은 가격을 위주로 하면은 내가 팔 때, 내가 살 때 수수료 차이가 뭐 20% 이상이 차이가 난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맞죠. 그게 정설이죠. 근데 제품이 좋은 경우에는 쉽게 얘기해서 한국금거래소 실버바를 파는데 뭐 대파는 시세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1740원, 이게 돈당이거든요. 3.75g당. 그러면 1kg는 266.6666 나가요. 1740원 곱하기 266.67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가격이 작죠. 근데 한국금거래소 실버바라든지 브랜드가 있는 거는 여기서 개당 작게는 3만원, 보관 상태가 좋으면 플러스 5만원까지도 매입을 해요. 그러니까 가격 차이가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볼 때 하는 차이가 아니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또 상태가 좋은 거를 위탁매매로 돌릴 경우에는 또 더 높은 가격에 또 받을 수가 있어요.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그 여러 가지 단계들이 있는데 제품이 안 좋은 경우에는 그렇게 안 하죠. 순수 은 자체를 가지고 그냥 녹여버리죠. 녹여버려서 이제 현금화 시켜 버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이글 같은 경우도 49만원 이렇게가 나오고요. 메이플 59만 5천원 이렇게 참고를 하시면 되고, 이게 25개가 한 세트 들어가 있어요. 요것도 이제 조금 이따 제가 실물을 보면서 저번에 유튜브 보신 분들이 베네수엘라가 인플레이션이 초인플레이션, 하이퍼 인플레이션 오면서 그 나라의 자국 화폐로는 무슨 물건을 못 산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니까 조금 더 구체적으로 뭐 설명을 드리기를 기대했는데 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이따가 얘기를 한번 드리도록 한번 해볼게요. 드리도록 해보고, 대표적으로 이제 한국금거래소에서 파는 이제 골드바라든지 이런 큰 기준의 3개 정도, 10돈이 지금 205만원, 부가가치세 포함 현금 가격이에요. 100g이 543만 5천원. 이제 제 영상을 조금씩 보신 분들은 있겠지만은 이제 이 가격들이 조금씩 올라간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5,424만 6천원 이렇게 보고, 최고가로 올라갔을 때는 제 기억으로는 그만둔 매입 시세가 뭐 27만원 이렇게 했거든요. 그럼 판매한다 그러면 1.1을 가정했으면 29만 7천원 한 돈에 이렇게 나왔어요. 곱하기 266.67톤 1kg 정도 하면 7,920만원. 이 똑같은 제품 1kg가 7,920만원. 제 생각에는 거의 이제 8천만원 가까이 판매를 했던 기억도 있어요. 근데 그게 세월이 지나가지고 흘러서 내려왔는데 지금은 또 단기적으로 볼 게 아니고 5년, 10년 미래를 보고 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저도 마찬가지고 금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분들은 금값이 하락을 하면은 많이 이제 손실을 받겠죠. 근데 저희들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안 해요. 금 수량이라든지 중량이라든지 이제 물량이라 그러죠. 물량은 그대로 보존을 하면은 제가 이제 사업을 하고 나중에 이제 제 자식들한테 물려줄 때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5년, 10년, 20년을 보고 가기 때문에 끝까지 이제 그때 되면 상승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가요. 그래서 이제 물량만 안 줄이면 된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생각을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또 오늘 하나 또 소개시켜 드릴 게 있는데 풍산 화동양행이라고 있어요. 뭐 저희하고 관련은 없는데 풍산 화동양행이라는 업체도 이제 꽤 큰 업체예요. 국내에서. 한국조폐공사 있죠. 한국조폐공사하고 기념주화를 만들고 올림픽 기념주화 무슨 기념주화를 만드는 이제 회사예요. 예전에부터 해가지고 이제 화동 갤러리하고 뭐 옥션하고 이런 게 있고, 왜 이걸 보이냐면 요거 나중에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되고요. 한 번씩 그 뭐 농협이라든지 은행들하고 한국조폐공사하고 조인을 해서 이제 무슨 그 기념주화라든지 이런 걸 많이 만드는 회사예요. 한국 풍산 화동양행 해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 풍산 화동양행에서는 이제 골드바를 판매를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팜프라고 스위스 골드바가 있어요. 스위스 팜프사에서 만든 이제 1kg 골드바, 요거를 수입해서 팔죠. 스위스 팜프 골드바 1kg 골드바 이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있고 보이죠? 스위스 해서 만들고 일련 번호가 들어가고 유명하죠. 스위스에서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이제 유명한 골드바 중에 하나예요. 요게 이제 화동양에서 판매하는 게 이제 100g 이렇게 해가지고 요 모양이 나와요. 100g. 이제 주물바죠, 주물바. 이렇게 해가지고 프레스로 찍어가지고 예쁘게 만든 게 아니라 부어서 만드는 이제 요런 게 100g 단위가 있어요. 이제 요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잠시 화면 한번 보여드리는 거고요. 저는 저쪽으로 가서 이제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금을 이제 솔직하게 또 오픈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게 화면 한번 비춰주실래요? 조금 전에 보신 이 팜프 골드바 있잖아요. 이게 하나가 100g이거든요. 이 100g짜리가 많죠, 엄청나게. 보이나요, 화면에? 예, 많죠. 이 100g이 지금 여기 보이는 것만 해도 15개예요. 화면이 많고, 많아요. 이제 이런 금을 구매를 해가지고 가지고 계시다가 가격이 이제 돈이 필요하거나 자금이 필요하면 저한테 이제 팔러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이제 이 고객이 팔러 오시든지 아니면은 이 우리 판매 가격이 아까 17만 6천 원, 7천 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가격보다 조금 더 받고 싶다 그러면은 이 고객님이 저한테 이제 위탁을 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뭐 이거 한 개 가격이 아까 우리 저 한국금거래소 기준으로 540몇만 원 나오잖아요. 그러면 나는 그 가격까지는 못 받겠지만은 17만 6천 원에 팔기에는 좀 아까워. 그러면 그 중간값에 그 고객이 원하는 가격이 있어요. 그러면 그 가격에 팔아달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위탁매매라 그래가지고 그게 거래가 이루어져요. 이런 경우에는 가격이 이제 부가가치세가 포함 안 된 그런 금액으로 거래가 될 수 있겠죠. 요렇게 할 경우에가 금을 제일 싸게 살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렇게 고민을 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이제 뭐 LS 골드바 이런 게 1kg짜리가 뭐 들어왔다. 그럼 이런 경우가 이제 생기겠죠. 그러면 이제 금을 가장 또 저렴하게 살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분이 가져오신 것 중에서 또 하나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왔어요. 이게 한국금거래소에서 나가는 건데 화면 보이시죠? 이 우리은행 LS 니꼬 동재련 해가지고 이 케이스가 이렇게 돼 있죠. 짠 열어볼게요. LS 골드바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럼 화면 위에 보면은 한국 Korea Gold Exchange가 한국금거래소 나와 있죠. 한국금거래소에서 우리은행에 납품을 해서 이렇게 탁 금융권에 납품을 해서 제품을 팔 때 고객한테 가는 그대로예요. 이게 요 상태로 해가지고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국금거래소 제품이라든지 LS 골드바는 좋은 골드바라 그랬잖아요. 금융권에서 그래야 되니까. 요런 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몇 개씩 와요. 그럼 이 고객님이 이제 위탁 판매를 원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건 아까 얘기한 뭐 540만 원이라든지 뭐 그런 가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 가격이 안 되고 뭐 520만 원이 되든 530만 원이 되든 510만 원이 되든 505만 원이 되든 이거는 이제 이 고객님이 파는 사람의 가격 원하는 게 절충이 돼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그렇게 형성이 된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요것도 잘 보셨죠? 이렇게 해가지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메이플 하나 꺼내놨어요. 오늘 간단히 할 거예요. 메이플 저번에 은화를 설명드리면서 캐나다 메이플이라든지 이 지금 요거를 가지고 있으면은 베네수엘라 같이 하이퍼 인플레이션 오는 경우 그 나라의 물가 상승률이 200만 프로, 뭐 100만 프로 집계도 안 돼요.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럼 이 은화 하나가 그 나라에서 물가 대비해서 뭘 얼마나 살 수 있는지를 설명을 해줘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그분의 그 심정도 이해가 가요. 근데 재밌는 거는 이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커피를 마시거나 음식을 먹으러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테이블에 앉을 때 가격이랑 나중에 식사나 차를 마시고 나왔을 때 가격이 달라요. 그렇게 해서 올라가는 게 하이퍼 인플레이션이거든요. 그럼 그런 상황에서는 이걸 하나 가지고 뭘 할 수 있다라고 측정을 못 해요. 밥 먹고 있는 사이에, 차 한잔 먹고 있는 사이에 가격이 막 올라가잖아요. 근데 그거를 제가 어떻게 설명을 드려요? 그거는 못 잡아요, 정확하게. 어느 누구도 몰라요. 그리고 한참 중요한 거는 지금 이게 우리나라 돈으로 24,000원, 25,000원 가격이 되잖아요. 그러면 그 당시에 되면은 이게 화폐 개념으로 쓰일 수밖에 없어요. 그래 왔으니까 금, 은 역사적으로 몇천 년 동안, 3,000년, 많게는 6,000년 동안 가장 좋은 화폐로서, 가장 좋은 자산으로서 인식이 되어 왔으니까요. 그게 안 변해요. 우리가 앞으로 살 날 50년, 100년 동안 그게 변하겠어요? 6,000년 동안 변하지 않는 진실이 안 변한다고 보는 게 더 맞아요. 그러면 최고의 가치를 가지는 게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최소한 그러면 그 내 식구가 가서 간단하게 분식을 먹을 수 있는 게 뭐 6,000원짜리 4개 해가지고 4명분 내가 24,000원이라고 가정을 합시다. 그러면 이거는 있으면은 그 이상의 가치가, 그 최소한의 가치는 그 가치는 나오는 거예요. 그럼 이거 많잖아요, 개수. 요 메이플 안에만 해도 25개 들어가 있잖아요. 그럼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지금은 그렇게 이제 안 되고 준비가 안 된 사람들 같은 경우 그렇게 안 된다 그랬잖아요. 계산기로 제가 한번 두드려 볼게요. 저번엔 8,000원이 되는데 10,000원짜리 무슨 국밥이 하나 있다고 칩시다. 10,000원짜리가 200만 프로의 물가 상승률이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 10,000원 곱하기 200만 퍼센트 해버리잖아요. 그럼 2억이에요. 10,000원짜리 국밥 하나가 있잖아요. 우리 집회에 먹을 수 있는 10,000원짜리 국밥, 소고기 국밥 10,000원짜리 하나가 2억이 돼버린 거예요. 평생 동안 일해서 퇴직금을 모아서 은행에서 저금을 해놨는데 이 2억이 국밥 한 그릇 가격밖에 안 되는 거예요. 실제로 베네수엘라에서는 일어나는 일이에요. 독일의 바이마르 공화국이라든지 초인플레이션이 온 그런 거 있죠. 짐바브웨라든지 이런 국가에서나 실제로 일어났던 일들이에요. 우리나라가에서 안 일어나기를 바라지만은 그건 알 수가 없으니까요. 대비를 하자는 거죠. 대비를 하는데 뭐 손해볼 거 뭐 있어요? 어디 어디 갑니까? 가지도 안 하고 그 고유한 자산으로서 있는 거고 물려줘도 되고 은 시세가 은 가격이 오르면은 또 되팔아서 투자 수익을 올릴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보험 차원에서 어느 정도 조금은 들고 있으면 되겠다. 아니면 이게 이제 20개면은 이제 한 박스 있거든요. 몬스터 박스에서. 그럼 20개 하시면은 아까 뭐 예를 들어서 59만 5천 원 오늘 가격에 곱하기 20개 하면은 1190만 원 나와요. 1190만 원 정도는 예를 들어서 은행에 있는 것보다는 은화라든지 이걸로 해가지고 대비를 하는 것도 괜찮죠. 1190만 원에 투자를 하고 그게 나중에 시세 상승이 돼서 은 가격에 따라서 또 팔고 그걸 하면 되니까. 그 뭐 선택은 뭐 본인이 알아서 하는 거예요. 어쨌든 준비하는 사람들은 또 있어요. 굉장히 많고 이제 그거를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구독자분께서 이제 문의를 주셨는데 그게 그 부분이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네요. 예, 답이 되셨는지 모르겠고요. 어쨌든 그렇게 하고 나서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지금도 베네수엘라 같은 경우도 뭐 대통령이 하나 있고 국회의장이 뭐 해가지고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인정을 해주고 한 나라에서 난리도 아니잖아요. 러시아에서 뭐 사설 경호대가 투입돼 가지고 뭐 대통령을 경호하러 가고 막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러시아하고 뭐 패권 전쟁에 더 지지 않으려고 나름대로 이제 그 나라를 두고 상대로 하는 그런 게 있는데, 그렇게 돼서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간 다음에 이제 막 그 나라가 망하지 않는다면 안정이 되겠죠. 안정이 되고 난 다음에 뭐 새로운 화폐가 나오든 뭐 은본위제가 되든 뭐 금본위제가 되든 새로운 화폐가 나오든 그렇게 해서 안정이 되면은 그 새로운 화폐에 의해서 금하고 은 가격이 결정이 돼요. 그때 해가지고 있으면은 다른 사람들이 은행을 통해서 그 나라의 지폐 화폐를 통해서 가지고 있던 그 인플레이션 있잖아요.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손실 본 그런 부분들이 상당 부분 해지가 돼요. 상당 부분 해지가 되고 부의 이동이 생기는 거죠. 자산 배분배가 생기는 거죠. 그런 차원에서 이제 대비를 한다고 생각하시고 자기 형편에 맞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오늘 내용 안 한 거 있나요? 장님, 얼추 한 것 같아요. 오늘 간단하게 하기로 하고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린 거예요. 설명을 드렸으니까 별 내용 없죠. 별 내용 없는데 이제 피드백 한다는 생각으로 그렇게 그런 차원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또 금하고 은 가격이 또 많이 오르고, 그 다음에 금하고 은을 우리나라가 외환 보유고의 한 1% 정도를 금을 가지고 있거든요. 104톤 정도라 그러는데 미국이라든지 그 다음에 뭐 이태리라든지 그 다음에 뭐 스위스라든지 이런 나라들은 굉장히 외환 보유고 비중에서 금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국가에서 뭐 그걸 안 한다 그러니까 여론에 뭐 그걸 맞나 봐요. 옛날에 한참 높을 때 샀거든요. 104톤 그거를 그 금을 늘렸다가 뭐 이자도 안 나오는데 손실 보면 어떡하겠냐 막 이러면서 그런 거에 해가지고 지금은 이제 꼼짝 안 하고 있는 거예요. 한참 동안, 근 한 10년 동안 외환 보유고를 안 늘리고 있어요. 근데 나중에 정작 위험이 닥치고 하면 또 금 모으기 운동을 할 거고 금이라든지 은이 필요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안 되면은 뭐 국가가 안 되면은 개인들이라도 이렇게 사가지고 그걸 모아서 나중에 또 쓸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 금을 많이 사 모으고 형편되는 데마다 이렇게 모으시는 것 자체가 애국하시는 길이에요. 그 수많은 분들이 같이 이렇게 많이 공유하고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